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S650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9년 6월식으로 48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다이아몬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8,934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나이트 비전이 적용되었습니다.
빠르고 착용해 주십시오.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
BJ오토에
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
렉서스만 ES 한번 찍어줘라.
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